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해군 유튜브에서 가져온 건데요. 해군 장병들이 씩씩하게 노래를 부르고 있죠. 나르는 홍범도 장군가라는 곡입니다. 육사가 홍범도 흉상을 이전하겠다고 밝히면서 해군의 잠수함까지 이념 논쟁의 한복판에 소환이 됐습니다. 1800톤급 잠수함 홍범도함은 박근혜 정부 때였던 2016년에 진수가 돼서 지금도 우리 해역을 지키고 있는데요. 당시 해군은 홍범도 장군의 애국심을 기리고 국가 안보 의식 고취를 위해서 홍범도함으로 이름을 붙였다라고 밝혔습니다.
독립군 무장항쟁사에서 가장 빛나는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대첩을 승리로 이끄셨습니다.
이렇게 해군 장병들에게 홍범도 정신도 가르치고 있죠.
우리 홍범도함 승조원들은 홍범도 장군의 기개를 본받아 언제 어디서나 전투태세를 완비한 최고의 수중 전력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한덕수 국무총리가 국회에서 홍범도함의 이름을 바꾸는 것을 검토해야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홍범도 잠수함 개명 문제 검토하고 있습니까?
저는 그거는 국방부에서 검토를 하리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그 군함에다가 홍범도 그 전 그 소련의 공산당원의 자격을 가진 사람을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일이다, 이렇게 비판하는 야당 의원과 설전도 벌였는데요.
네, 저는 그거는 수정을 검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정을 검토해야 된다.
네. 생각합니다.
사례가 두 가지가 있는데 나라가 망했거나 아니면 히틀러 같은 독재자들이 마음대로 이 잠수함의 명칭을 개명을 하는 거죠. 대한민국이 망했습니까?
최정예 필승 잠수함!
해군은 2008년부터 안중근함, 김좌진함, 윤봉길함, 유관순함, 이범석함, 신돌석함, 도산안창호함 등 독립운동가의 이름을 함정에 붙여서 군의 뿌리가 독립운동에 있음을 분명히 해왔습니다. 해군은 최근까지 함명 변경을 검토하지 않고 있다고 선을 그었는데요. 지난 8월 28일 국방부 정례 브리핑에서 해군 서울공보팀장이 굉장히 이례적으로 국방부 대변인의 말과 다른 발언을 내놓습니다. 한번 들어보실게요.
네, 해군에서 아까 홍범도함 관련해서 말씀하신 사항에 대해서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릴 거 있어서 인정하겠습니다.
지금 국방부 대변인 표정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
해군 서울공보팀장입니다. 지금 기자분들 혹시나 오해하고 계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현재 해군은 홍범도함 한 명 재정 변경 등에 대해서 검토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육사 흉상 이전 검토하고 국방부는 아직 검토 시작을 안 한 거냐?
그리고 나서 다음 날 또 국방부 정례 브리핑 때 기자들이 또 질문을 쏟아내요.
검토
그러니까 국방부 대변인 발언이 이렇게 조금 바뀝니다.
한 명 변경 검토를 위한 검토의 검토를 하고 있는 단계로 보면 되는 거예요?
어제 해군에서 홍범도함 검토는 하고 있지 않다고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요.
아니, 국방부는 한다 그랬잖아요.
필요하다면 검토할 수 있다라고 제가 어제
그러니까 검토를 위한 검토를 하고 있다고 보면 되는 거고요.
이런 해군과 국방부의 입장이 나온 지 사흘 만에 한덕수
정리를 좀 합시다.
질문을 하셔서 정리가 제가 드릴 수 있는 질문이 아닌 것 같은데요.
총리가 명칭 변경에 사실 힘을 실은 거거든요.
홍범도함은.
최정예 필승 잠수함!
이런 해군과 국방부의 입장이 나온 지 사흘 만에 총리가 명칭 변경에 힘을 실으면서 홍범도의 이름 그리고 독립운동사가 우리 군 안에서 하나둘 지워질 상황입니다.